그래서 이번에는
음,
이재명 의원이 이제 칼 맞았잖아요.
음.
칼침인가? 아무튼
칼침. 음.
그분이 왜 그랬나?
그분이 왜 그랬나?
그 김씨 아저씨.
음,
그 이름은 제가 모르고 사진은 있는데 이분 관상을 봤을 때 도대체 왜 그랬을까?
음. 관상은 과학이 좀 있더라.
<laughs>
으짜짜짜.
전에 그 김건희 여사 <laughs> 성형 전 <laughs>
아,
그분이에요, 그분. 지금
이분은 사진만 봤을 때를 얘기를, 아, 보여줘도 돼?
이렇게 보여줘도 돼요. 이렇게 보여줘도 돼요. 네.
이거 보여주면 또 내리라고 연락 오는 거 아니니?
네.
<laughs> 맨날 무슨 뭐 내리라고 연예인 거 보면 내리라고 맨날 문자 오고. <laughs> 응, 이분 걸 보일게. 이분은 원래는 우리처럼 종교인, 그러니까 뭐 스님 사주나 반무당 사주나 성직자의 사주가 분명히 들어있어. 근데 그런 분들이 잘못 운기를 맞거나 정신이 좀 이상해지는 사람들이 있거든? 딱 내가 봤을 때에는 약간 미친 사람이다. 좀 빙의된 사람이다. 그래서 무언가 네가 왜 그랬는지 설명을 해봐 라고 하면은 이상한 얘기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 진짜 정신병원에 넣어야 될 것 같은 사람들? 딱 그 사이즈야 지금.
아, 그래요?
어. 그리고 이 사람은 내가 뭐에 그 음성을 들었다. 뭐 어떤 <laughs> 대통령의 음성을 들었다. 아니면 어디서 음성이 내려왔다. 이렇게 표현하실 분이기도 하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거든.
그럼 막 누가 시켰다, 어느 사람이 시켰다, 막 이렇게 소문이 있어요.
어, 맞아. 어, 어. 그런 식으로.
소문이 있는데 그건 아니죠?
음. 아, 그건 아니야. 그냥 본인 스스로 무슨 음성을 듣든 그게 촉이든 뭐든 한마디로 반 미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내가 메시아다 막 이런.
어, 그런 식으로. 어.
왜 그랬어? 근데 이재명 의원이 뭔가 잘못을 했나 이분한테?
아니, 잘못한 거 아니야. 왜 그 손님 케이스 중에서 그런 사람 봤어. 젊은 분인데 약간 이제 정신이 조금 안 좋으신 거야. 뭐 김일성이 막 쳐들어오고 막 북한군이 쳐들어오고 문재인이 자기한테 막 전화가 오고 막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분 굿을 들어갔더니 딱 보이는 게 정말 그런 것들이 보여. 정말 그 사람이 얘기한 뭐 문재인이라던가 뭐 전쟁이 났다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 그게 정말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딴에는 헛소리한 게 아니야. 왜냐, 지 보이고 들리기 때문에. 근데 결국엔 빙의고 정신병이란 말이야. 이분 충분히 그러실 수 있는 분이라는 설명을 하는 거거든. 근데 진짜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그러면
음,
이재명 의원을 이제 찔른 이유가
음.
환청일 수도 있고 정신병이다.
아무 이유 없다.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아무 이유가 없는 것보다는 자기가 이제 지지하는 당은 당연히 있을 거야. 근데 거기서 약간 정신병이나 약간 환란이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뭐 음성을 듣던 왜 찔렀어 라고 했을 때 이상한 헛소리를 하던 분명히 있을 거다. 그냥 완전한 제정신은 아니다.
저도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지금.
만두가 문 긁는 소리.
저로 간마.
<laughs>
<laughs> 강아지가 문 긁었어요. <laughs> 일단은 이제 그런 이유다.
분명히 빙의된 거 있어.
또 왜 그랬을까? 나 정말 궁금하더라고.
빙의야, 내가 볼 때.